저주받은 작가들 댓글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언어를 포기해야 될까요? 라고 하는데 이게요, 예술가들의 아름다움은 어떤 아름다움이냐면, 읽어드릴까요 이것도? 빌렘 플루서의 몸짓들이라는 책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글쓰기의 몸짓이 있어요. 프랑스 철학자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구분이 있어요. parole과 langue의 구분을 합니다. 프랑스의 언어학자들은요. 바타유, 바르트, 소시르 다 이 구분해요. parole은 뭐냐면요, 개개인의 발화행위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parole이에요. Langue는 뭐냐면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간단하고 나이브하게 말하면요, 우리가 parole을 할 때요, 발화행위를 할 때요, 반드시 전제할 수밖에 없는 그 나라의 그 언어의 문법 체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주입된 langue가 있는 거예요. 그 langue 기반 위에서 언어를 발화하는 거죠. 우리가 글을 쓸 때 우리의 langue로부터 글을 쓰는 거예요. 저주받은 거죠. 이 언어 넘어갈 수 없으니까요. 근데 이 빌렘 플루서가 글쓰기를 포기해야 되냐? 아니다. 글쓰기만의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아름다움이 어떤 거냐면 Virtualität예요. 가상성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글을 쓸 때 단어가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아시죠? 글을 쓰는 사람은 누구나 느낄 겁니다. 글을 쓰는 자에게 찾아오는 건 언어가 찾아오지 않아요. 느낌이 찾아와요. 그게 바로 플루서가 말하는 Virtualität. 자, 그러한 느낌으로서 어떤 전체가 주어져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건 문장으로 구성된 언어가 아니에요. 우리가 글을 쓸 때는요, 느낌 전체가 찾아옵니다. 느낌 전체. 그거를 가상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반짝반짝 빛나는 가상성이 작가에게 찾아왔을 때 반드시 어디 위에서 기록되어질 수밖에 없는 걸, langue 위에서 쓰여질 수밖에 없죠. 그 langue, 한국인의 langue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langue도 똑같아요, 저랑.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에게 찾아온 느낌이라는 건, 가상성은 반짝반짝 빛나요. 여러분, 그럴 때 있죠. 아, 쩐다. 이 글로 표현될 수 있으면 쩔겠는데? 근데 써봤더니 어떻게 돼요? 빛을 잃어버려요. 이게 아니었는데? 이거랑 비슷하긴 한데 이게 좀 아니었는데? 좀 다른 거였는데? 내 생각에서는 반짝반짝 빛나던 느낌이 언어로 표현됐을 때 어떻게 돼요? 상투적이 돼버리죠. 그냥 우린 langue에 있기 때문에, langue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근데 플루서가 뭐라 하냐면, 작가는요, langue와 가상성 사이에서 줄타기 하는 자라고 해요. 너무 예쁘죠? 글 쓰는 사람은 자신 속에 숨은 가상성, 저항하는 수많은 지층들을 뚫고 나오게 한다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찾아온 그 느낌, 아름다운 느낌들, 글쓰기 위한 그 느낌, 그게 어디를 뚫고 나와야 돼요? 통속적이고 상투적인 langue를 뚫고 나와야 돼요. 그 책을 많이 읽어야지 아름다운 걸 쓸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어떤 가상성을? 이라고 묻는 것은 나쁜 질문인데, 이 가상성은요, 오로지 글로 쓰인 텍스트 속에서만 현실화됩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아름다움을 느껴도 상관없어요. 텍스트화돼야 돼요. 그 블랑쇼가 그런 말을, 글 쓰지 마라. 왜 글을 쓰냐? 너한테 찾아온 그 찬란한 순간을 왜 상투적인 언어 속에서 죽여버리냐? 이렇게 말해요. 블랑쇼가. 텍스트는 그것을 쓰는 사람에게 사전에 알려져 있지 않는 대답이죠. 실제로 쓰는 몸짓은 이러한 질문, 즉 나는 무엇을 표출할 생각인가에 대한 대답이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타자기로 글을 쓰죠. 니체는 말년에 타자기로 글을 썼는데요. 손으로 쓰는 것보다 타자기로 쓰는 게 조금 더 상투성에 가깝습니다. 이미 타자기를 치는 순간부터 랑그의 지배, 문법의 지배 강력하게 받아요. 니체가 그를 말해요. 자기의 뇌구조가 바뀐 것 같아. 타자기 얘기를 합니다. 그것보다 나은 질문은 우리가 타자기의 자판을 누르려면 어떤 지층들을 뚫고 나가야 하느냐는 것이다. 지층이 있다는 거. 우리 안에 찾아온 아름다운 가상성을 방해하는 지층이 있다는 거. 그걸 뚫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글쓰기는요, 그래서 배설이 아닌 거예요. 아름다운 글쓰기는 엄청난 고뇌가 담겨 있는 거예요. 나의 기억 속에는 단어들이 있다. 단어들은 표출해야 할 가상성을 빨아들여요. 너무 좋죠. 나의 기억 속에 담긴 단어들, 상투적인 단어들이 뭐를 빨아들여요? 가상성을. 우리에게 찾아온 찬란한 아름다움을 빨아들이기 시작해요. 제가 그래서 글을 별로 안 씁니다. 진짜 아 너무 아름다워 이때만 쓰지. 왜냐면 평소 생각 다 적으면 상투적이 돼버려서 글을 안 적거든요. 자, 그것에 타자기로 칠 수 있는 형태를 부여하기 위한 도구에 불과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단어들은 진동하는 단위들이고요. 자체의 삶을 갖는데요. 그것들은, 문자들은, 단어들은 자체의 리듬과 하모니와 멜로디를 가져요. 그게 여러분의 가상성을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것들은 그 뿌리 속에, 단어들의 뿌리 속에 전체 역사에 아주 오랜 지혜를 감추고 있고요. 나는 빌렘 플루서 또한 그 역사의 유산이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내 기억 속에 있는 단어들 중에서 표출하려는 가상성에 들어맞는 것을 임의로 선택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나의 기억 속에는 여러 가지 언어의 단어들이 있다. 그것들의 의미는 같지 않다. 각각의 언어는 고유한 분위기를 가지며 따라서 그 자체로 하나의 세계이다. 내가 내 기억 속에 저장된 언어들을 지배한다고 말하는 것은 부정확한 말이다. 물론 나는 번역을 할 수 있고 그런 의미에서 나는 그것들 전부를 초월한다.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또한 나는 내가 쓰고 싶은 언어를 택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이 언어를 택하는 것 같잖아요. 그러나 다른 의미에서 언어들은 나를 지배하고 나를 프로그래밍하고 나를 초월한다. 왜냐하면 각각의 언어는 나를 그 고유한 세계 속으로 던져넣기 때문이다. 단어와 언어들이 나에게 행사하는 이러한 지배를 인정하지 않고서는 나는 글을 쓸 수 없다는 거예요. 나아가서 그것은 글 쓰는 몸짓에 대한 내 결정의 근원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 언어의 지배가요. 단어의 힘은 각각의 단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줄줄이 다른 단어들을 불러낼 만큼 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옛날 옛적에 자동으로 흘러나오죠. 어떤 단어가 다른 단어를 불러내고요. 또 그 다음 단어를 불러내요. 한 떼거리의 단어들이 나에게 맞서 들고 일어나 타자기 자판으로 몰려들 수 있다.
상투성에 지배된다는 말이 이런 거죠. 이런 식의 자동 기술이에요. 자동적으로 쓰는 거. 라깡이 그 구분하죠. automaton과 tyché를 구분해요. 자동 쓰기와 우연, 우발성. 라깡이 사랑하는 건 뭐예요? tyché인 거죠. 알랭 바디우의 언어로 보면 사건이 중요한 거예요. 사건은 뭐예요, 여러분? 발생하고 사라지는 거. 우연이란 말이에요. 자동기술, 이런 식의 의식의 흐름은 하나의 유혹이고요. 맞서 싸워야 할 위험이에요. 단어의 흐름 속으로 가라앉는 것, 자동기술 속으로 가라앉는 것, 그 흐름을 내면으로부터 손가락을 통해 타자기 자판을 거쳐 종이 위로 흘러가게 하는 것. 그래서 단어의 모든 음악적인 아름다움, 그 함축의 풍부함과 그것을 만들어낸 여러 세대의 지혜를 찬미하는 것은 멋진 일이다. 그러나 이 흐름 속에서 나는 길을 잃어버려요. 타자되기를 재촉하는 가상성은 해체된다. 느낌 오시죠? 쓰다 보면 느껴요. 내가 쓰고자 하는 글이 아닌데 이게. 나는 아름다운 글을 쓰고 싶었는데 가상성이 해체돼 버려요. 다시 한번 글쓰기란 단어의 주술적인 힘에 자신을 맡기고 그러면서도 이 몸짓에 대한 일정한 통제를 유지하는 거예요. 글쓰기란 그런 겁니다. 나의 일은 내게 속삭여진 단어들을 타자기의 철자 형태로 표명하겠다고 결정한 다음에 비로소 시작된다. 나는 우선 단어들을 배열해서 처음에는 불분명한 생각이 분명히 나타나도록 해야 한다라는 거. 여러 가지 규칙이 나타난다. 논리적 규칙이 있고 나는 내가 표현하려는 것이 논리적으로 배열되는 것에 맞서서요. 자동적으로 기술되는 것에 맞서서 반항한다고 확신한다는 거예요. 글쓰기는요, 반항하는 겁니다. 어떤 거에 반항하는 거예요? 자동기술에, 랑그에 반항하는 거예요. 나는 표현하려는 것을 재단해야 한다. 그 다음에 문법의 규칙이 있고 나는 이 두 가지 규칙이 항상 일치하지 않는다고 확신한다. 내가 표현하려는 이 독창성과 문법의 규칙은 합치하지 않아요. 나는 양쪽의 규칙들을 가지고 놀기 시작하고요. 내가 표현하려는 것이 논리와 문법의 모순들 사이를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빠져나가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느껴지시죠? 독창성과 문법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 내가 표현하려는 것은, 가상성은 이 게임의 과정에서 스스로를 드러낸다. 그것이 실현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글을 쓰는 동안에 놀랍게도 내가 쓰고자 했던 말을 발견한다. 이러한 게임 속에서. 너무 좋죠.